그러면은 여기 막아. 아, 야, 뭐 지나! <laughs> 자, 그러면은, 자, 여러분, 꽁아 꽁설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제 정화의방패 퀘스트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바로 지금 불수 딱 6개 캔 다음에 정화의방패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불수, 이렇게 얻기 힘든 애였어. 나 몰랐어. 전 깔끔히 포기했다고? 자, 일단은 방천화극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방천화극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미군 가기 전에 국내선 감옥에서 신약 try를 한 다음에요. 제가 더 알려드리고 싶은데 자세한 거는 예뻐 도구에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예뻐 도구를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 있다. 부여 대무궁 미궁 무기상 퀘스트라고 해서 고구려 감옥 국내에서 여기 간수와 대화를 해서 감옥 간수 담배 판매라고 하는데, 아무튼 1회당 25만 전 랜덤으로 자격주 괄호 방천화극 신자격주 전사 방천화극 획득하게 되고, 그 부여 대미궁에 이동한 다음에 미궁 길찾기 해서 그래서 무기상점까지 간 다음에 대화를 하면은 요걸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알기에는 자격주가요 50만 전인가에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하거든?
오늘 팬티색 뭔가요?
저희 그런 방송 아닙니다. 지조와 절개가 있는 방송입니다. 네, 여러분 직접 자기가 그 미로 길 찾아서 하는 건 에반가요? 궁금해서 물어보는 중. 아니, 노맵으로 미로 깨기라니. 아니, 이런 미션을 걸다니. 제가 이거 못할 것 같아? 오른쪽 법칙 아닙니다. 왼손의 <laughs> 법칙입니다. 진짜 여러분 이거 믿기지 않을 수도 있지만 진짜 있는 법칙이야. 보이시나? 왼손의 법칙, 왼손 엄지 집게 가운데 세 손가락을 서로 직각이 되게 펴고, 플레밍의 왼손의 법칙, 아, 아닌데? 여기 있다. 미로를 빠져갈 때 오른쪽, 좌선법 왼쪽, 오른쪽 왼쪽 똑같네. 아무튼 그러면 언젠가 출구에 도달하게 된다는 원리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뭐 우선법이니 뭐니라고 하네요.
통행료.
통행료 뽀뽀. 사실 뽀뽀 안함. 뽀뽀하는 척하고 이거함. <laughs> 바로 뻥까 쳐버렸죠? 간혹 간수 담배 판매. 장사 하루 이틀 해보냐? 일단 돈 25만 전을 주면 생각해보겠다. 야, 잠깐만, 이거 몇 퍼센트야? 제가 안 듣는 쉬면서 곤방대 나왔다고? 한번 해볼게. 25만 전 주면 생각해보겠네. 3, 2, 1, 슛! 야, 나도 곤방대 나왔어! 나도 곤방대 나왔어. 어떡해. 곤방대 또 나왔어!
곤방대 또 나왔어!
아, 야, 잠깐만, 슈가, 야, 100만 전 날렸어! 아, 곤방대 4개 나왔어! 곤방 4개 나왔어!
푸바오 잘 뽑으시네.
아, 진짜, 내 100만 전! 100만 전이면 피자가 한 판이야! 이거 안 준다? 저 불의 수정 사가지고 저 맨진감. 불수 사서 맨진감. 진짜 진지함. 진짜 진지함. 진짜 진지해. 장난하는 거 아니야? 3, 2, 1.
자격주! 자격주! 자격주 나왔어! 근데 나 자격주가 아니라 신자격주 뽑아야 되잖아. 몇 번 한 거냐? 여러분 지금 5번째인가요? 아니 지금 잠깐만 몇 개 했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150만 전짜리 자격주냐고? 자격주 팔면 되니 마이너스 100만이라고? 아니 여기서 한 번 더 질러서 또 뽑으면 돼. 멘징 하는 거야. 멘징의 신 김공설? 3, 2, 1. 아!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제발요! 제발요! <laughs> 죄송해요!
곤방대 곤방와.
자, 그러면은 지금 총 얼마 썼냐면요. 가격을 계산을 해보자고.
하나, 둘, 셋, 넷, 열, 열하나, 12개.
12개니까요. 아, 300을 써서 작약 3개. 이 능력치를 지금 보면은 어떻게 차이가 나냐면은 방천화극 같은 경우에는 77에 88, 마력 777에 어쩌고저쩌고 적혀있고, 그리고 전사 방천화극은 뭐야, 개쓰레기잖아. 뭐야, 진성군보다 꾸지잖아. <laughs> 아니, 오! 맵혀서 왔어요. 맵혀서 왔어. 뭐야, NPC야? 물건 사기. 안녕하세요. 저는 미궁으로 안내를 드리는 공소녀예요. 미궁 내로 들어가길 원하시나요? 야, 입장료 10전이나 내야 돼. 개비싸. 10전이나 내라니. 거지 되겠어. 25만 전 아닙니다. 거의 300만 전입니다. 여러분 제가 얘기했잖아. 이거 왼손의 법칙 잘 따라가면 된다고. 이거 어려울 게 없어. 머릿속에서 지금 왼손의 법칙 이렇게 싹 돌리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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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머릿속으로 돌린 다음에.
이렇게 돌고 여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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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람쥐 됐는데 뭐야? 나 지나졌는데? 근데 여러분 이거 미궁 몇 개나 통과해야 돼요? 저 잘 몰라가지고요. 최단 통과가 5개라고?
미궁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파란색 화살표대로 쉽게 가면 쥐 다람쥐 전갈 산적 호굴 무기점으로 5단계 만에 갈 수도 있어. 하지만 빨간색 루트로 빠지게 된다면 쥐 다람쥐 토끼 전갈 유령 산적 겁살 호굴 총 8단계로 지나가야 해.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파란색 루트를 따라가는 게 좋겠지?
아, 쥐가 나오고 그 다음 다람쥐고 그 다음 전갈이고 그 다음 산적이고 그 다음 호랑이라고? 근데 그러면 저는 지금 다람쥐로 온 거니까 쥐 넘어간 거네? 맞지? 뭘 거의 다 와! <laughs> 한참 남았구만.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한 세월에. 아, 이런 거 보내지 마! 여러분 빨리 하는 거에 여러분이 집착할 이유가 없지 않나 생각을 해. 저는 이렇게 이제 하는 것도 나름의 컨텐츠고 나름의 재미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여러분 3차전지 그렇게 빨리 시켜줘가지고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지금 선비 들어가가지고 또 선비족이네? 할 거 없네? 벅벅 이거 하고 있잖아 지금. 그래 안 그래? 그냥 컨텐츠를 저는 있는 그대로 그냥 즐기는 게 나름 재밌어. 그래서 본인의 재미를 저한테 막 강요할 필요는 없어. 무슨 말인지 아시죠? 저기 뭐야?
뭐야? 한 명 사람, 뭐야? 젠. 토끼래! 잠깐만! <laughs> 싫어. 다람쥐 또는 토끼면은? 아, 젠장! 다른 거로 와버렸잖아! 아, <laughs> 진짜 화나. 괜찮아. 용사 힘멜이라도 여기서 꺾이지 않아. 솔직히 좌표 모르면은 평생 못 찾을 것 같다고? 아니야. 그 누군가는 찾았잖아. 돌아가는 회전 목마처럼. 왼손 아니었냐고? 아니요, 그냥 지금 막 가고 있어요, 결국에는. <laughs> 지금 그냥 가고 싶은 대로, 마음 이끄는 대로 <laughs> 바뀌었는데? 왼손의 법칙 하나가 머리 아파가지고 낭만이란 배를 타고 떠나갈 거야. 여기 그걸 깔아놔야겠다. 입구에 가지 말라는 거. 요걸 이렇게 쓰라는 거구만. 그러면은 여기 막아. 솔드아웃 해. 솔드아웃 해. 아, 그 뭐, 야, 미친놈아! <laughs> 아, 개열받아! 다시 깔아놓으라고! 헷갈린다고! 어, 찾았어! 시오마 뭐냐고! 찾았어! 위로 올라와, 위로 올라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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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슛! 아! <laughs> 시오마, 개열받아. 어? 잠깐만, 잠깐만, 여기구나! 아니, 장기알 상점! 아니, 장기알 뭔데? 아니, 미니게임 뭔데? 자, 아무튼 미궁 장기알 상점이라는 게 여러분 있네요. 여러분 꿀팁 하나 알려드렸습니다. 오목도라고? 소환비서 있으신가요? 그럼 제가 먼저 함. 졌다! 졌어? 뭐야! 나 어떻게 이긴 거야? 여거 막았으면 된 거 아니야? 아, 아니구나! <laughs> 뭐야! 뭐야! 오케이. 아, 여러분, 이게 그거네. 지금 보니까 여기서
여기 세 개가 있고 여기 이제 삐어지 세 개가 된 거야.
누가 봐도 빡빡이가 봐줬는데 왜 이렇게 신나하나니. 닥쳐.
A few moments later.
아, 잠깐만. 36에 141 슛한다. 법살 파수에서 36에 141 간다. 3, 2, 1, 슛! 아, 미국 시약상 뭔데? 이게 뭐야? 일단 홍읍을 사면 되나? 지금 홍읍 가격이요. 여기 보시면은 하나에 1,000원이고요. 국강은 2,000전입니다. 국강은 당장 쓸데 없어. 그럼 안 사야겠다. 어, 찾았어! 여기냐고! 잠깐만. 이거 사실 고도의 낚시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3, 2, 1, 슛! 어, 미국 무기상 왔어요! 자, 여기서 뭐야? 사람들 갑자기 사라졌는데? 갑자기 사람들 사라졌는데? 뭐야? 갈색 밖으로 가면 귀환이라고? 얼음!
A few moments later.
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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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얼음! 무슨 일이 생겨서 얼음! 자, 여기서 길대로 가면 되잖아. 근데 여기서부터 어떻게 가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어떻게 해야 되는데? <laughs> 아, 그런 거야? 왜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는데? 계단 안 들어가면 되잖아. 미궁 방천화극! 비밀 상점에 온 걸 환영하네. 여기서 방천화극 팔고 있지? 무기를 내어줌세. 신자격주가 있다면 전사 전용까지 만들어줄 수 있네마. 얘 자격주가 있습니다. 무기랑 바꿔주세요. 자격주 가지고 있었구만. 예전에 참 좋은 술이었는데 점점점 하면서 지금 이렇게 방천화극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미션 성공! 예! 미션 성공! 이거거든! 혹시 못 찾아서 못 간? 사고 싶다 손? 길 안내가 필요하다 손? 가고 싶은데 자격이 없어? 너무 안타까워요. 그러면 한번 출발해보도록 할까요? 너무 안타깝다. 그러면 출발. 93에 94. 근데 저 양심 고백 하나 해도 되나요? 저 잘 모름. 저 길 까먹었어요. 공설님 미드 크기만큼 양심이 없으시는, 그러면 양심이 아주 많다는 뜻 아니야? 93에 94. 여긴 아니네? <laughs> 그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라는 말 몰라? 지금 이거 비웃는 거면은 저희 엄마 무시하는 거임. 이거 패드립임. <laughs> 원래 이러면서 길 찾는 거야. <laughs> 아니 내가 그 좌표 올려줄 테니까 그거 보고 가던가. <laughs> 뭘 동행료야!
통행료.
오케이 오케이, 제가 낼게요. 고고고고. 다 죽여. 좋습니다. 내가 다 죽였어. 오! 자, 다들 방청화극 들고 사진 하나 찍자. 자, 이렇게 해서 방청화극 만들기 성공! 거의 한 2시간, 3시간 정도 걸린 것 같거든? 야, 그래도 할만하네. 생각보다 할만하네. 재밌네. 그 좌표를 보고 하는 것도 나름의 뭐 방법이겠지만 또 이렇게 그 직접 찾아가지고 하는 것도 생각보다 재밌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더 재밌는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다면은 낮 12시 TGG 공설 검색해서 많이 방문해주시기 바랍니다. 냥! 그럼 꽁마 안녕 안녕. 구독하라냥 좋아요도 하라냥 냥냥냥냥 해달라냥.